저는 이사직을 맡고 있는 최영선이라고 하고요. 저희 회사 휴니트 네트워크스는 2008년 10월에 국내 이제 전문가들과 해외에서의 제조 개발을 담당했던 어떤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2008년 10월에 설립이 됐고요. 2010년에 저희가 새로이 소비자를 위한 convergence라는 모토로 해서 지금의 웹박스를 가지고 출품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그동안에 쌓아왔던 공유기 제조 회사로서의 어떤 노하우를 바탕으로 해서 공유기는 지금 동종 모델 최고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개발을 했고요. 보시면은 일반 공유기와는 다르게 USB 포트를 장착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연결해 놓고 쓰시고 있는 것처럼 가지고 계신 외장하드라든가 USB 메모리 스틱, USB 저장 장치를 꽂으시면 저희가 어떤 다양한 회원들과 커뮤니티를 할 수 있는 그런 전용 사이트를 개발해 놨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트를 통해서 그동안 유료로 쓰셨던 웹하드 기능이라든가 P2P 사이트의 어떤 그런 서비스들을 공유기 하나로 다 해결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convergencing한 제품입니다. 사실은 지금은 저희가 이제 유무선 공유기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지금 전시회에서는 웹하드 공유기란 별도로 이제 들고 나왔고요. 근데 이 부분에서 이제 특징으로 볼 만한 것들이 지금 많은 convergence 된 제품들이 나오는데 지금 사실 시장에서의 화두는 아이폰이라든가 안드로이드 폰의 어떤 스마트폰들이 많이 대세인데 지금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할 때 그런 부분을 하고 같이 호환이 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스마트폰하고 호환될 수 있는 특히 파일 전송이라든가 어떤 와이파이 기능 지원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더 중점적으로 했기 때문에 다양한 소비자 계층에 대해서 만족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제품의 기능과 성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으로 소비자분들한테 만족을 좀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음 달 5월에 정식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게이트라고 하면 국내 외장하드 판매 1위를 하고 있는데 시게이트에서도 저희 제품 인정을 해주셔서 같이 시게이트의 여러 가지 하드들과 패키지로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출시 기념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많이 참여해 주셔서 많은 성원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